네, 엊그제였던가요? 새벽이었던 것 같은데 우리 이천이십이 년 카타르 월드컵 어, 조 추첨이 있었습니다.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어, 저는 원래 그날 있는지 몰랐어요. 그런데 이렇게 인터넷 뉴스 같은 거에 이렇게 실시간으로 검색으로 뜨더라고요. 그래서 황급히 이제 뭐 인터넷 찾아보니까 아, 유튜브나 뭐 다른 트위치나 그런 데서 실시간으로 이제 여러 사람들이 방송을 하는 것이 눈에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보게 되었습니다. 어, 저는 원래 축구를 좋아하지 않아요. 축구를 잘 못하기도 하고, 어, 잘 알지도 못하고, 그런데 이상하게 월드컵만 되면은 관심을 가지게 되더라고요. 이거는 아마 대부분 공통된 에, 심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은, 어, 지난 이천이 년에 우리나라가 보여주었던 굉장히 멋진 모습들 때문에 아마도 월드컵 하면은 뭔가 좀 설레고 여전히 여러 가지 그동안 에, 아쉬운 부분도 많았고 그렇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어, 우리나라가 좀 더 잘했으면 그날의, 어, 기쁨, 그날의 함성을 다시 볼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계속해서 희망을 가지고 바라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월드컵 이렇게 조추첨을 하는 걸 쭉 봤는데 굉장히, 어, 괜히 막 내일도 아닌데 어떻게 보면은 괜히 막 떨리더라고요. 그런데 다행히도 우리나라가 엄청난 뭐 죽음의 조에는 걸리지는 않았더라고요. 이렇게 뭐 포르투갈, 우루과이, 가나 그렇게 해서 같은 조가 되었는데, 어, 굉장히 사람들이 또 주목하던 것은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어디죠? 일본이 어디에 들어가느냐 했던 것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천수 선수가 이제 인터넷 방송하는 거 봤더니, 아이 그래도 남의 나라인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느냐 하는데 일본이 딱 죽음의 조에 걸리니까 아 막 이러면서 엄청나게 좋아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전히 남의 불행은 우리의 <laughs> 기쁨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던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월드컵 하니까 이렇게 이것저것 궁금해서 검색을 해보는데, 어, 문득 이제 월드컵 공인구, 축구공이 이렇게 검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찾아봤습니다. 카타르 월드컵 공식 축구공 공인구라고 하죠. 이 공인구의 생김새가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모양이 굉장히 독특하게 생겼더라고요. 우리 화면에 잠깐 보여주세요. 네, 공 이름이 알 리흘라라고 하는데 뭐 여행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손흥민 선수가 공을 들고 있는데요. 메시 선수와 함께 무려 카타르 월드컵의 공식 모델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 수많은 세계 선수들을 제치고 이렇게 모델이 되었다고 하니까 괜히 저도 한국인으로서 굉장히 좀 뿌듯해 하더라고요. 근데 관계자가 이 공 굉장히 좀 특이하게 생겼죠. 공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기존의 어떤 축구공보다 더 빠르고 정확하게 날아간다 하면서 경기가 갈수록 빨라지고 있고 빨라질수록 정확성과 비행 안정성이 결정적으로 중요해졌다라고 합니다. 결국에는 이 공도 속도감을 중시한 디자인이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공이 속도만 빠르면 문제가 생길 거예요. 그래서 무엇이 중요하죠? 방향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방향으로 정확히 공이 들어가야 공이 그 만들어진 목적에 부합한다라는 것입니다. 한때 대한민국 사회에서도 이런 논쟁이 있었던 적이 있었어요. 속도냐 방향이냐 하는 논쟁들이 끊임없이 있어 왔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대한민국 사회는 빨리빨리라는 단어로 대표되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부지런하지만 어떻게 보면은 좀 부작용도 있고 빨리빨리 하다가 뭐 부실공사나 여러 가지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과연 이게 속도가 맞는 것이냐, 방향이 더 중요하지 않느냐라는 대한민국의 여러 가지 성찰의 모습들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대부분 그래, 속도보다는 방향이지 라고 대부분 납득하고 비슷한 말을 할 때쯤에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떠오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방향도 중요하지만 그렇지만 속도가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라는 것이죠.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한 작가님이 이러한 말씀을 하더라고요. 인생은 속도다라고 말하면 잘못된 것일까? 어떤 속도로 달릴지가 훨씬 중요할 때가 많다. 잘 알 수 없는 방향은 천천히, 내가 좋아하는 방향은 최고 속도로 달릴 수 있다. 스스로의 속도에 대해서라면 확신이 있다. 나는 지금 천천히 달리고 있지만 천천히 달려보면 방향에 대해서도 더 많이 생각을 해보게 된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인생은 속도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니면 여전히 방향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이쯤 되면 우리는 어떤 것이 중요한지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경의 본문에서도 비슷한 고민을 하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여호수아 육 장 일 절입니다. 우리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수아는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모세라는 위대한, 위대한 지도자의 뒤를 이어 그 후임자가 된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렇지만은 선임자 뒤에 후임자는 늘 부담을 가지게 되는 법이잖아요. 하물며 선임자가 정말로 위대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면은 그 뒤에 이어서 일을 해야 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스럽고 어떻게 보면 초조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 내가 먼저 있던 사람보다 더 일을 잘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끊임없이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하나님께서 굉장히 진중한 명령을 내리셨죠. 어디로 가라 말씀하셨죠?
여호수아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으로 가라 라고 엄중한 명령을 내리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곳을 가기 위해서 첫 번째로 건너야 하는 곳이 오늘 등장하는 여리고라는 이름의 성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는 여리고성이 굳게 닫혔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순히 우리가 방문을 굳게 닫은 것 이상으로 굉장히 성이 꼼꼼하게 봉쇄가 되고 그 누구도 들어올 수 없도록 단단하게 철통 수비를 하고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고대 전투에서는요, 성 안에 있는 수비자가 굉장히 유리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합니다. 지금처럼 비행기도 없었고 낙하산으로 타고 날아서 들어갈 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성이요, 수직적으로 높고 수평적으로 굉장히 좁고 그리고 그 안에서 먹고 살 수 있도록 자급자족만 된다면요, 뭐 일 년, 이 년 아니면 심하면 뭐 몇십 년까지도 그 안에서 버틸 수 있도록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공격자를 물리치고 이겨낼 수 있는 것이 공성전의 대부분의 결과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성 밖에 있는 여호수아의 심장은 굉장히 복잡하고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빠르게 속도를 내서 단기전으로 끝낼지, 아니면 무리하지 말고 좀 장기전으로 어떻게 좀 끌어볼까? 방향은 또 어떻습니까? 북문을 공략을 해야 될지 아니면 남문부터 쳐야 될지, 계속해서 좌우지간 여호수아의 이 지도자로서의 머릿속이 엄청나게 복잡하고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삶의 크고 작은 여러 가지 문제들을 만나게 될 때마다 우리는 고민을 합니다. 아, 내가 이러한 방향으로 더 올바르게 갔었더라면, 아니야, 내가 너무 속도를 올린 것이 아닌가, 내가 속도를 조금만 급하게 내지 않았더라면. 우리의 삶의 고난과 인생의 한계를 경험할 때마다 우리도 무엇이 옳고 그른지 계속해서 끊임없이 고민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여리고성을 만난 그 여호수아처럼요, 거대한 성과 같은, 그리고 큰 벽과 같은 막막한 문제들을 만나 우리들에게 한계를 이겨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한계를 이겨내는 믿음 첫 번째입니다. 세상의 속도, 세상의 방향은 한계가 있다는 것을 인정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육 장 이 절에서 오 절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우주를 항해하는 방법 중에요, 스윙바이 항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기도 한데요, 갑자기 좀 영어가 있어서 당황하셨을 분도 있는데 어렵지 않은 개념인 것 같습니다. 사람이 갈 수 없는 우주의 끝을 우리가 보고 싶잖아요. 근데 어떻게 갈 수가 있을까요? 사람이 우주선에 물론 타면 좋겠지만 거기까지 갈 수가 없대요. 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가는데 그 우주선 안에서 사람이 늙어 죽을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빼고 무인 우주선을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우주가 굉장히 광활하잖아요. 이게 보니까 현재 로켓 기술로는 아무리 연료를 아껴봐야 그 무인 우주 탐사선이요, 목성까지밖에 못 간다라고 합니다. 현재 우리가 가진 기술력이 어쩔 수 없는 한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탐사선의 속도가요, 약 십삼 킬로미터 시속, 십삼, 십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태양계 끝까지 가는데 거의 한 십 년 정도 걸린다라고 합니다. 우리 생각, 상상을 해보세요. 자동차로 느릿하게 십사 킬로미터, 시속 십사 킬로미터로 주행을 하는데 십 년 동안 주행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 얼마나 고독하겠어요. 무인 우주 탐사선이. 근데 계속해서 뻘뻘뻘뻘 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도 연료가 무한정 있다는 것을 가정해서 가는 것이지 중간에 뭐 일, 이 년치 연료밖에 안 된대요. 아무리 뭐 태양 에너지 그렇게 발전을 해도 끝까지 갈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갈 수가 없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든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방법을 어떻게든, 굉장히 기술력이 대단한 것 같아요. 개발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스윙바이 항법이다라는 것이죠. 뭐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네, 뭐 좀 뭔가 어려운 <laughs> 듯이 보이는 과학적 사진인데 그냥 어려운 내용 다 떼고요. 여러 가지 전문적인 내용들이 있지만 쉽게 비유하면요, 이렇다고 합니다. 달려오는 기차를 향해서 축구공을 던졌을 때 축구공이 기차와 부딪히잖아요. 그리고 원래 오던 속도보다 튕겨나갈 때 더 가속도를 받아서 튕겨나간다라고 합니다. 이것을 행성 스케일로 거대화한 것이 바로 이 스윙바이 항법이다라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탐사선이 원래 속도가 줄어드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행성을 한 바퀴 돌고서 찍고 오히려 두 배의 속도를 받아서 돌아 나오는 것으로 생각하면 된다라고 합니다.
우주선이 스스로의 연료 한계를 인식하고 행성의 중력에 스스로의 몸을 맡길 때 비로소 더 멀리 나아갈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이 가진 한계를 겸허히 깨닫기를 원하십니다. 여호와는 처음에, 여호수아는 처음에 항변을 했을 거예요. 하나님께. 아이고 하나님, 이 성 하나를 공략을 하려면 우리 수준으로 일 년, 삼 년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하나님, 이 성을 공략하려면 많은 물자들, 많은 병력들, 많은 무기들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예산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시간과 예산입니다. 이렇게 아마 항변을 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이미 선언을 하고 계십니다. 보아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내 손에 넘겨주었다. 여기까지는 뭐 여호수아도 인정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 뭐 하나님께서 뭐 진심이든 아니든 우리가 너무 불안해하고 있으니까 위로의 말씀으로 아마 주셨을 거야. 뭐 여기까지 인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나오는 하나님의 요구사항이 굉장히 특이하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것입니까? 바로 모든 사람이 성 주위를 뺑뺑 돌아라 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마 여리고 성 전투의 가장 유명하고 우리가 가장 잘 알고 가장 인상적인 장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성을 매일 한 바퀴 돌라는 거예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계속해서 돌다가 마지막 일요일에 몇 바퀴입니까? 일곱 바퀴 돌라라는 것입니다. 저는요, 여기서 하나님의 요구사항을 들은 이 여호수아와 백성들이요, 굉장한 무기력함을 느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야 이미 결과를 다 아니까 그래, 기쁜 마음으로 웃는 마음으로 돌 수 있지라고 하는데 이 당시 백성들과 여호수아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마 굉장히 죽을 맛이었을 것입니다. 이 하라는 전투는 안 하고 왜 운동장 뺑뺑이를 시키나. 저도 기초 군사훈련 받을 때 그 연병장 돌고, 연병장 크기가 거의 캠퍼스만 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진짜 힘들어요. 숨이 턱까지 올라와요. 그런데 이 힘든 일을 왜 이 어려운 전투 상황에서 시키느냐. 사람들이 굉장히 무기력하고 불평불만이 가득했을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내가 강해야 되고 내가 시간이 많고 내가 예산이 많을 때 무언가를 얻어낼 수 있고 승리할 수 있고 세상을 이길 수 있고 이 세상의 문제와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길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요? 끊임없이 세상은 어차피 나보다 더 강하고 나보다 더 세고 나보다 부유해 보일 수밖에 없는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돈을 얼마나 가져야 평안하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한 백억 정도? 아, 내가 여러 가지 꼼꼼히 계산을 해보니까 야, 내가 뭐 로또에 당첨되든 뭐 주식이 잘 되든 뭐 갑자기 어, 없던 아버지가 생겨서 유산을 물려받든 백억이 생기면은 아마 평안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어떠세요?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와, 뭐 하루에 백만 원씩 써도 다 못 쓸 것 같은데 그러한 돈이 생겨도 평안할 수 없다라는 것은 우리는 잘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아, 속으로는 아, 목사님 이게 설교니까 말씀이니까 그렇지. 아, 저한테 백억만 생기면요 굉장히 평안, 평안할 것 같은데요. 그렇게 얘기하지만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돈 때문에 불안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 이거 돈을 일단 어디에 보관하지? 이 돈으로 뭐 재테크를 해야 되지 않나? 다시 재투자를 해야 되지 않나? 이거 돈을 나 혼자 써도 되나? 우리 친지랑 친구랑 가족이랑 뭐 나눠야 되나? 뭐 별의별 생각들이 다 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고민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건강의 문제는 어떻습니까? 내가 신체적으로 완벽하고 튼튼하고 그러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사람 혼자서 냉장고 하나 못 듭니다. 내가 지식적으로 천재라면, 엄청나게 똑똑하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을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끊임없이요, 이 세상의 강함은요, 나에게 평안함을 줄 것 같지만 결국에는 더 강한 것이 나타나면 더 강한 것에 대한 공포감만 만들어줄 뿐이라는 거예요. 내 자격, 내 조건을 키워서 내가 강해진다? 그것은 굉장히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장 큰 담대함이 단순히 내 힘에서 비롯될 때 그것은 모래 위에 지은 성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는 것에 대한 분명한 믿음과 확신이 있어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계를 이겨내는 믿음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속도, 하나님의 방향은 반드시 승리합니다. 여호수아 육 장 육 절에서 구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하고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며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여호수아 백성들은요, 처음에는 굉장히 무력감을 느꼈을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뭐 하는 짓인가? 하라는 전투는 안 하고 왜 성을 계속해서 돌아야 하는가? 아마 하기 싫다고 도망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참 대단한 거는요, 결국에는 이 사람들이 묵묵히 그 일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것처럼 이십 절에 기록이 되어 있죠.
제가 읽겠습니다. 이십 절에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정말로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속도요, 하나님의 방향이요, 우리는 결코 이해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요, 반드시 승리한다라는 것입니다. 행성으로 빨려 들어갈 것 같은 그 우주선이고 연약한 그 우주선이지만은 스윙바이 항법이지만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돌고 돌다가 추진력을 얻어서 더 빠른 속도로 빠져나오는 그 우주선처럼 하나님께서 놀라운 반전의 역사를 이루어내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결과를 알고 보는 스포츠 방송은 어떻습니까? 어제 무슨 뭐 결승전이 있었다고 칩시다. 근데 어제 못 봤어요. 그래서 오늘 재방송으로 봐야지 하고 보는데 이미 결과는 들어서 알고 있어요. 아, 내가 응원하는 팀이 이겼구나. 그런데 응원하는 팀이 이겼다라는 것을 알고 보는 재방송을 보는 느낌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평안하다라는 것입니다. 왜죠? 이미 승리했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로 그러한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입니다. 한계를 이겨내는 믿음 세 번째는요, 결국 중요한 것은 승리뿐만이 아니라 구원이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여리고 성에서는요, 이 승리할 수 있었던 방법이 이미 전임자였던 모세에게 하나님이 먼저 알려주신 방법이기도 합니다. 민수기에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십 장 구 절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이미 모세에게도 하셨던 말씀이에요. 나팔을 불어라. 그리하면 승리할 것이다. 우리는 생각을 하죠. 세상의 방법과 인간의 지식과 개인의 판단에 의해서 무언가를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대적에게서 승리뿐만이 아니라 구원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요, 우리가 나팔을 불면 이긴다? 나팔을 불면 승리한다가 아니라요, 나팔을 불면 구원하리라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이 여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이기고 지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부르는 백성을 구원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부르는 백성들을 구원하는 데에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나팔을 분다는 말이요, 구약 성경에서 두 가지 단어로 사용이 됩니다. 하나는 히브리어 원어로 하초체라라고 하고 일반적으로 군사적인 목적으로 사용되는 말이래요. 이제 선, 전쟁을 시작을 하자, 선전포고를 한다 라고 할 때는 이 단어가 쓰이지만은 오늘 본문에서는 소팔이라는 단어가 쓰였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이 땅에 이미 평화가 왔다라는 것을 선언하는 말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호수아 육 장에서는 이 소팔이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전쟁을 하자, 전투를 하자가 아니라요, 하나님의 평화가 선언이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투닥투닥 싸워서 이기고 지고 단판을 냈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서 평화를 이루신다라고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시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을 부르는 이들에게 이기고 지는 것이 아니라 평화와 구원을 이루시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깨달아 알아가기를 간절히 소망을 합니다. 여호수아의 이름 뜻 자체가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구원하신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라는 뜻이잖아요. 아마 여호수아도 자기 이름의 뜻을 떠올려보고 깜짝 놀랐을 거예요. 아, 여기서 우리가 단순히 이기는 거에서 끝나면 안 되는구나. 하나님은 싸움에서의 승리, 여리고와에서의 승리, 삶의 문제와의 승리보다도요, 그 모든 것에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분의 말씀에 믿음으로 따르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에서 중요한 말씀이 등장을 하죠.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오직 한 가지만을 요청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이죠? 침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아멘. 한계를 이겨내는 믿음이요, 어디에 있습니까? 어떤 속도나 어떤 방향에 있습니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잠깐 살펴보았던 이 스윙바이 항법은요, 사실 뭐 나사의 굉장한 석학들이 발명해낸 것이 아니라요, 여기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던 한 젊은 대학원생의 창의적인 아이디어에서 시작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놀라운 의미가 있잖아요. 어느 누구도 자신의 힘만으로 목적지에 도달할 수 없다라는 것과요, 그 목적지에 도달하게 하는 근본적인 힘, 에너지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여호수아가요, 여리고 성에서의 승리에 취해서 그곳에만 머물렀다라고 하면 그 이후의 행적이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리고 성의 승리를 넘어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역사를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을 이끌고 더 위대한 가나안 땅으로 한 발짝 전진해 나갈 수 있었고 오늘날까지 칭송받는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행성을 돌면서 스윙바이하여 더 머나먼 우주로 나아가는 우주선처럼요, 여리고성을 돌고 돌아 승리하여 더 위대한 가나안 땅으로 나갔던 그 여호수아처럼요, 우리도 한계를 이겨내는 믿음으로 더 크고 놀라운 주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